이번 편은 글램핑 캠핑장에서 즐기는 화끈한 토크, 언드레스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캠핑장의 낮이 밤이 단발 요정 서희예요. 전 거친 야생 캠핑을 즐기는 반전 매력 에리예요.
자, 캠핑 가서 텐트 치기 전부터 한 적 있다, 없다?
당연히 있죠. 차 안에서 이미 땀 뻘뻘 흘리고 내렸거든요. 저도요. 텐트 칠 기운까지 다 빼고 시작하는 게 묘미죠.
가장 짜릿했던 캠핑 장소는 어디였나요?
사람들 다 지나다니는 산책로 옆? 들킬까봐 더 젖더라고요. 전 계곡 물소리 들리는 바위 위요. 자연과 하나 되는 느낌?
동호회 정모 때 파트너 정하는 비밀 신호가 있다던데?
랜턴을 세 번 깜빡이면 오늘 밤 내 텐트로 가겠다는 뜻. 전 그냥 지퍼를 반쯤 열어둬요. 들어올 테면 들어오라고.
만약 지금 제가 에리님 텐트로 들어간다면요?
입장료는 몸으로 내셔야 하는데 감당 가능하세요? 옆 텐트에서 제가 기다리고 있을 텐데 에리한테만 가실 거예요?
샤워실이나 화장실에서 사고 친 적도 있나요?
샤워실 물소리에 숨소리 묻히는 거 너무 섹시해서 못 참죠. 좁은 칸 안에서 살 비비는 소리. 그게 진짜 캠핑이죠.
두 분이 동시에 대시하면 전 누굴 선택해야 하죠?
선택은 무슨, 그냥 셋이서 같이 텐트 쓰면 되죠. 오빠 몸 하나로 우리 둘 다 만족시킬 수 있다면요. 이제 우리 차례야. 오빠는 텐트 안에서 얼마나 버텨? 우리 둘 다 만족시킬 자신 있어? 아니면 도망갈 거야?
버티는 건 자신 없고 너희 둘 다 기절시킬 자신은 있어.
오빠 장비는 튼튼해? 여기가 아주 화가 많이 났는데? 내가 뒤에서 안으면 오빠는 어디부터 만져줄 거야?
어딜 만지긴 지금 네가 가장 젖어 있는 곳부터지.
지금 이 자세 어때? 빨리 넣어달라고 빌고 싶지 않아? 오빠 숨소리 거칠어지는 거 너무 좋아. 더 세게 반응해봐.
반응은 이미 끝났어. 이제 결과로 보여줄게. 캠핑의 진짜 묘미는 방송 뒤에 시작되죠. 언드레드 여기까지입니다.
자, 시청자 여러분은 안녕. 우리는 이제 진짜 정모하러 갑니다.